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네. 아, 우리 시청자들은 너무 냉정하고 날카롭고 똑똑해.
자, 너무, 너무, 너무 날카로워.
맞습니다. 이 프로의 솔루션인 너희들이 소비를 줄여가 되면 우리 다 죽어, 사실은.
네. 우린 다 죽어.
<laughs> 우리는 못 먹고 살아요, 우리는.
<laughs> 그래. 이게 또 매우 이상적인 얘기입니다.
어. <laughs> 그렇지.
다 당근을 쓰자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laughs> 오늘도 저는 당근에서 어, 그 차 끓이는 주전자 하나 샀고요.
<laughs> 예. 자. 음. 뭐 사셨습니까? 아, 진짜 당근 좋아요.
그리
저는 네이버가 당근 사업에 뛰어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음, 저는 당근 구매 금액 소득공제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좀 그 좀 편리하게 했으면 너무 불편해. 당근.
친환경은 불편한 거예요.
아, 그래서 좀 편하게 해줘야지.
그러니까 나는 안 불편하고 나는 편하게 살고 친환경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그 심보 때문에 지금 지구가 이 상황이 된 겁니다, 지금.
너무 편합니다.
<laughs> 네, 장순원 기자님, 그렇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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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장성 기자님 당근 좋아하십니까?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laughs> 그래, 역시. <laughs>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저 한 번 쓰고 안 씁니다.
음, 엊그제는 좋은 옷도 하나 샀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당근 좋아하는 이프로님.
얼마 후에 입고 나오겠습니다, 제가.
네, 오늘.
드라이 맡겼습니다.
자, 오늘은 삼 기 신도시 지옥철? 이게 뭐 무슨 얘기입니까?
그 위례, 위, 사실 위례 신사선을 좀 준비했는데 위례 신사선의 현재 모습이 삼 기 신도시의 미래 모습이 안, 삼 기 신도시의 교통 대책의 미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 때문에 좀 가져왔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은 있는데 이게 쉽진 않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합니다.
예. 어, 어허. 예. 네, 무슨 얘기입니까?
최근에 이제 위례 신사선 요런 기사들이 좀 나왔어요.
예.
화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네, 뭐 위례 신사선 자체가 뭐 이천팔 년에 시작해서 지금 십오 년째 착공도 못했는데 이 사업비가 또 오를 수 있는 복병이 남았다.
음.
요런 기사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 아, 요게 이제 위례 신사선 노선이지 황금 노선이지 않습니까? 그 위례에서 이 강남권을 잇는 건데 이게 이제 이 사업을 위례 신도시를 만들 때 요 위례 신사선을 건설하기 위해서 어, 엘에이치랑 에스에이치가 한 뭐 합쳐서 한 삼천백억 원 정도를 이제 여기서 어, 광역교통 개선 재원 부담 뭐 이걸 뭐 줄여서 교통개선 분담금 뭐 이러는데 이걸 한 삼천백억 원 정도를 이렇게 걷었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분양가에 녹였죠.
아, 분양가에? 예.
네. 이게 가구당 한 천사백만 원 정도니까 적은 돈은 아니죠.
예.
근데 이제 이 돈을 냈는데 내고 입주했잖아요, 주민들이.
예.
근데 지금 십오 년째 사업이 진행이 안 됐잖아요.
예. 우와.
기간이 되게 오래됐어요.
어.
돈은 이제 십오 년 전에 삼천백억 원을 걷어가고 사업은 이제 안 되고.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주민들 입장에서 어, 내 돈 삼천, 우리 돈 삼천백억 원을 걷어갔으니까 이제 당장 사업 시작하면 삼천백억 원에 이자까지 붙여서 이제 사업비 보탤 수 있겠네?
예. 어.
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보통 정상적이잖아요.
예.
그 삼천백억 원이면 삼 퍼센트만 해도 거의 이자가 천억 원이 넘습니다.
네.
그러니까 꽤 큰 돈인데, 게다가 이 위례신사선 돈 사업성 때문에 문제가 많아서 잘 안 되고 있었는데 이 정도 돈이면 뭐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 돈이 삼천백억 원에 이자가 한 푼도 안 붙는구나 라는 게 이제 최근에 알려진 거죠.
음. 음. 왜요?
어, 이게 이제 엘에이치가 분담금을 걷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정액제로 계약을 한 겁니다.
음.
즉 사업을 언제 시작하건 물가가 오르건 내리건 우리는 삼천, 네, 여기 요게 계-, 계약인데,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무조건 이 금액으로. 예.
여기 보시면 그 현재 분담금을 정액 부담하겠다. 요게 이천, 이천삼백억 원이고 에스에이치공사가 뭐 팔백억 원 더 부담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삼천백억 원만 부담하는 거예요.
음.
이게 대규모 도시 개발 사업을 하려면 이 교통 대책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예.
거기에 돈이 많이 드는데 이제 두 가지를 걷어요. 교통시설 부담금이라는 게 있고, 그건 법적인 부담금입니다.
음.
그리고 그 오십만 제곱미터 만, 만호 이상의 이제 도시를 개발할 때는 특별히 광역교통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광역교통 개선 부담 재원, 이게 이제 공식 명칭이고, 그걸 이제 분담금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음. 예.
그러니까 신도시를 만들려면
음.
네.
거기까지 도로, 철도, 지하철을 놔야 되니
음.
네.
그 돈을 전 국민이 세금 걷어서 내면 아, 저 신도시 주민들 편해지는데 내가 왜 세금을 내?
네. 네.
음.
라는 말이 나오니까 그래 맞네.
네.
그러니까 신도시 주민들이 더 내야 되겠네.
네.
신도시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분양받을 때 얼마씩 더 내라고 해서 그 말씀하신 광역교통 개선 뭐 분담금
네.
분담금. 음.
그걸 따로 걷는다.
네.
그런데 그게 삼천백억 원이라고 금액으로 나와 있어서 언제 내도 삼천백억 원이라 그게 늦춰지건 나중에 가건 어차피 그 금액이 늘지 않으니 나중에는 공사비 늘어난 걸 이걸로 감당이 안 된다 그 말이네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음.
네.
마치 너 나쁜 짓 했어.
음.
너 벌금 오십만 원 이 자식아.
음.
법전에 보니까 그렇게 돼 있네.
음.
그런 거죠.
네.
그러니까 오십만 원 내고 또 나쁜 짓 하겠습니다 하는 놈도 생기는데 그게 이제 워낙 옛날에 법전으로 그렇게 따지면 도시 근로자 저 월급의 네 배 뭐 이렇게 정해놨어야 되는 걸 금액으로만 정해놓으니까 요즘 벌금이 아무런 효과를 못 내잖아요.
음, 음. 음. 음.
그거랑 같은 거죠.
맞아요. 뭐, 뭐 결과적으로는 비슷할 것 같은데
음.
음.
부담금 말씀하신 대로 앞서 제가 설명드린 대로 부담금은 법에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부담금 산정식인데 아예 그냥 산식이 정해져 있어요.
예. 음.
예.
근데 이 돈은 이 부담금으로 거두면 이 예를 들어서 위례에서 이 부담금을 걷잖아요. 위례에도 쓸 수 있고 다른 지역의 어떤 광역교통 개선 사업을 쓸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요 부담금이 너무 이제 부담금 공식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 공식에서 공제해 주는 게 많고 공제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광역교통시설 같은 위례 같은 데서 어, 광역교통시설 분담금이라고 따로 내면
음. 예.
음.
이 부담금은 되게 깎아주거든요. 그래서 부담금 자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도시, 위례 신도시 하나 만든다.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부담금은 한 일, 분담금의 비중은 한 칠, 팔 정도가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차이가 있죠.
음.
근데 부담금은 전국에 다 쓸 수 있어요. 이런 광역교통 사업에. 근데 이 분담금으로 거두면 그 위례 지역에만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아, 두 가지를 거둘 수 있는데 정부 입장에서 공
네. 네.
부담금은 다 걷는 거고.
다 건 다.
다 걷어요.
그러니까 전 국민이 어, 뭐, 그러니까 연립주택만 지어도 부담금은 내고
이십 호 이상 뭐 개발하는 사업이면 내고
아.
신도시 지을 때는 분담금이라는 걸 내는데 근데 그게
따로 더 내는데,
아.
칠, 팔이에요?
네.
그게 금액이 훨씬 크네.
분담금이 워낙 크기 때문에 부담금 확 깎아주니까
훨씬 큰데, 어. 네.
아.
비율이 거의 대부분 분담금이 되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런데
어, 부담금이 되는데,
그럼 뭐 합리적이네요. 네 동네에 새로 들어왔으니까 이 동네에 지하철 놔야 되니
그렇지.
음.
음.
또 네가 돈 더 많이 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뭐 합리적인 방식인 것 같은데요. 네.
그, 그런데요.
네. 그런데 이제 부담금을 걷어갔, 그러니까 주민들 입장에서는 미리 걷어갔는데, 우리 대부분의 사업들이 특히 철도나 이런 것들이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
아, 우리는 입주할 때 돈 냈고 그걸로 철도 놔준다고 해놓고 언제 놔주는 거냐?
네. 약속해놓고
돈은 받아갔는데.
네, 십오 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철도가 안 들어왔잖아요. 근데 이제 엘에이치 입장에서, 그럼 주민들 입장에서 야, 엘에이치 우리 돈 삼천백억 원 미리 받아 쟁여놓고
아.
음.
예.
그 돈으로 이자놀이해서 예를 들어서 뭐 천억 원 더 받아가 놓고 왜 삼천억 원만 낸다고 약속을 해서 그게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되느냐라고 이제, 이제 지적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럴 수 있네. 예. 어.
주민들 입장에서는.
음.
아, 돈을 많이 가져갔는데 사업이 안 됐으면 최소한 이
네.
이자는 붙여서 돌,
네, 만약에 이제
이자는 붙여서
돌려줘야지.
내년부터 사업이 되면 이자는 붙여서 뭐 예를 들어서 사천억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예. 아.
음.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삼천백억 원 증액, 그 정액제로 계약을 했고 뭐 우리가 그렇게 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예.
어디랑 어디랑 계약한 거예요?
엘에이치랑 서울이랑 서울시 사업 시행자하고 그 도시철도를 내, 그 넣는 지자체니까 서울이죠, 서울.
아, 그러니까 지하철은 서울이 깔아야 되는데,
음.
네.
야, 신도시 사, 사업 시행한 사람 누구야? 돈 내. 니네 때문에 우리 지하철 깔아야 돼. 라고 했더니 엘에이치가 전대요?
네, 맞아요. 네.
라고 했, 했다는 거죠.
뭐 엘에이치, 에스에이치가 삼천백억 원을 거기다 내야 되는데, 근데 지금 네.
어, 그러니까 서울시가, 어, 그렇죠. 어, 그러면 그 돈 받아서 빨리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럼 지연금을 서울시가 내야 되겠네요.
네.
돈 받아갔으면 내, 빨리 만들었어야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십오 년 전, 십오 년 동안 사업비가 늘어났는데,
음.
그 돈은 지금 서울시 금고에 가 있어요? 엘에이치 금고에 있어요?
그게 이제 이게 좀 헷갈리는 부분인데,
예.
음.
이 사업 자체가 어떤 거냐면은 그 주민들 입장에선 분, 저기 분담금 천, 분양가에 천사백억, 천사백만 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돈 냈어요?
네.
예.
이 사업자인 엘에이치 입장에서는 우리가 그 돈을 사업을 하면서 뭐 녹인 건 맞지만 거기서 뭐 하나하나씩 떼간 건 아니고 거기 에, 그 위례에다가 그 사업을 진행을 하고 그 사업할 때 그 천사백만 원을 쓸 수 있잖아요.
음. 음.
다른 도로 깔거나 뭐 이런데 쓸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우리가 그 대신 이제 니네가 만약에 그 사업을 한다면 우리가 처, 그 삼천백억 원을 낸다, 내긴 내주는데 그게 일종의 이제, 어, 받아서 주머니에 챙겨놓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음.
그냥 회계상.
아이, 아니야.
왜 안 챙겨놓냐는 거죠.
그게 챙겨 놓은 거죠.
그 명목으로 받았으면 그
그거는 음.
네.
명목으로 챙겨놔야 되고
어.
네.
물론 내가 책임지고 이 돈 낼 테니 잠깐 이거 우리 어머님 생신 잔치할 때 씁시다 할 수는 있죠.
네. 네.
음.
그러나 챙겨는 그 따로 챙겨는 다시 이렇게 챙겨는 놔야지.
그러니까 그 주머니를 따로 챙겨 놓은 줄 알았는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챙겨 놓지 않은 거고 법적으로도 그게 챙겨 놓을 근거가 없어요.
어. 아, 그게 챙겨 놓지 않은 거예요? 아.
법을 잘못 만들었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종의 국토부 훈령에 따라서 이렇게 분담금을 만, 분담금을 걷는데 그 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아. 세상에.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은 돈이 없어서 신도시들로 연결하는 도로망, 철도망을 못 만든다는 거죠?
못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누군가 부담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네.
만약에 사업이 지연됐으면 지금 공사비 좀 많이 올랐습니까?
만들려면.
네.
아.
그게 더 많이 올랐는데 그러면 그 늘어난 거에 대해서 뭐 이자 명목으로 갖고 가서 그걸 보태면 좋은데
야.
예.
엘에이치에서는 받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서울시가 내야 되던가 혹은 서울시가 못 내면 뭐 나라에다가 손 벌려야 되는 거잖아요.
야. 아이고야.
이런 일이 너무 사실 예전에도 한번 있었던 게 왜 다 우리 이, 이 지하철 아시죠? 여기.
어디요?
아이고, 요, 요게 어딘지 아시죠?
음.
음.
어, 요게 이제 예전에 윤석열 후보가 후보 시절에 갔던 그 김포 골드라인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역, 그 역사가 깊은 곳이잖아요.
어.
김포에 아, 이것도 한 이십 년 정도, 십오 년 정도 지연이 됐잖아요.
예.
원래 이제 김포에 신도시를 지으면서 엘에이치가 니네 그래 거기 철도 깔아.
어.
얼마야? 일조 이천억 원이야? 우리가 다 낼게.
음. 음.
라고 이제 일조 이천억 원을 잡아놨어요.
음.
근데 이 사업이 이제 지자체장이 바뀔 때마다 뭐 지하로 간다, 위로 간다, 오 호선으로 바꾼다, 뭐 이러다가 사업이 되게 지연이 됐거든요.
예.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사업비는 일조 오천억 원이 됐고
음.
음.
엘에이치는 뭐 자기네들이 일조 이천억 원 회계상 부채로 잡아놓은 것만 부담을 하고 김포는 돈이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김포가 삼천억 원인가 부담을 했는데 이렇게 일조 오천억 원짜리 사업이 되고 사업이 길게 지연되다 보니까 공사비는 많이 오르니까 김포도 원래 뭐 세 량인가 네 량짜리로 하고 그 플랫폼, 그 지하철 역사도 좀 크게 잡으려고 했는데 돈에 맞춰서 지금 두 량짜리로 지은 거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저 모양이 됐구나.
왜? 그러니까 막 그 뭐 지옥 처리된 건데 사실 위례 신사선도 뭐 지금 뭐 기재부에서 이제 예, 그 투자하는 돈 갖고 뭐 사업비 때문에 막 뭐 지금 아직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아. 예.
근데 이 뭐 어떻게 보면 되게 큰 돈인데 이게 이제 정액제 방식으로 하면서 어 좀 위례 신사선의 어떤 사업비에도 좀 부정적 영향이 끼칠 수밖에 없, 없다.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또 엘에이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게 엘에이치는 이렇게 사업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를 갈라놔서 이렇게 따로 챙겨놓지 않고 위례 신도시 사업할 때 그걸 다 쓰고 니네가 필요하면 우리가 차입해서 빌려서 그 돈 내줄게, 돈은 내겠다 하고 약속을 한 거거든요.
음. 음. 돈은 내겠, 돈은 내겠다. 아. 예.
그러니까 엘에이치 입장에서는 야, 우리 사업이 십오 년 동안 안 낸 게 우리 책임이냐? 그리고, 그리고 엘에이치도 돈이 없잖아요.
아. 어.
얘네들도 차입을 하면 예를 들면 차입금리는 오 퍼센트고 그걸 어디다 주머니에다 마련해서 만들어서 넣어놓으면 이자는 이 퍼센트밖에 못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럼 재정적으로 엘에이치도 손해니까 그런 방식을 하기가 지금은 쉽지 않아요.
아. 이
그래서 뭐 국토부에서는 이걸 다 모아서 무슨 광역교통기금 뭐 이런 걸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또 얼마 전에 기재부에서 까였거든요.
음.
이게 뭐 광역교통기금으로 하면 뭐 이제 그러니까 회계상 뭐 국가 그러니까 중앙정부 재원하고 뭐 지방정부 사업은 지방정부 걸로 하는데 뭐 좀 뒤섞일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 더 중요한 건 기금 형태로 해놓으면 예를 들어서 위례 신도시에서 거둔 돈을 동탄 신도시 도시철도 하는데 쓰면 위례 신도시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느냐,
음. 그것도 문제니까.
음.
뭐 이런저런 것들을 고려해봐서 그 기금 형태, 그러니까 주머니를 따로 만들어 놓고 하는 형태를 지금
한꺼번에 몰아넣으면 안 되고, 한꺼번에 몰아넣으면 말씀하신 대로 위례신도시에서 주민들한테 걷어서 위례선 지을게요 하고 거둔 돈으로 동탄선 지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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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러니까 당연히 따로따로 주머니를 백 개를 만들어도 백 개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굴렸어야죠.
네. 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일종의 기금 형태가, 기금, 그러니까
음.
돼야 되는데.
예산은 안 되고 기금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 기금 형태로 만들게 되면 그게 이제
예, 예.
음.
그 기금에 포함되는 순간 다른 도시에서 아유, 저 기금에 돈 많은데 우리 좀 도와줘 라고 했을 때 거부할 수 있는 명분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거는 위례신도시 거니까 못 도와줍니다 했어야죠, 그거는.
음.
그러니까 현재 법적으로는 그게 안 돼서 그 기금 형태는 또 안 되고 뭐 다른 방식으로, 그러니까 주머니는 만들어 놓되 뭐 이렇게 다른 도시에 쓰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는 있다는데 그게
음.
근데 그래서
뭐 지금 쉽지만은 않은데 이제 무, 예.
그게 무슨 말,
원인을 파악해 보면 결국은
네.
음.
알겠어요. 엘에이치가 돈 관리하는 법, 법규에 위례신도시에서 거둔 돈은 위례신도시에서만 쓰기 위해서 따로 굴리고,
음.
네.
음.
어, 저 뭐, 저 동탄 신도시에서 거둔 돈은 동탄 신도시용 교통을 짓는 걸로 따로 굴려라 라는 법이 없어서 합쳤습니다 라는 얘기인데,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면 없어도 합치지 말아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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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 나중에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합쳐놓고 이런 소리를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예전에 생각보다 지금 사업이 안 됐잖아. 십오 년째. 근데 예전에 걸어놓은 그 돈 가지고는 지금 택도 없어.
네.
이거 못 지어.
그러니까 왜 위례에서 거둔 돈을 왜 동탄에다 쓰냐고요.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거둔 돈을 동탄에 쓴, 쓴 게 아니라
어. 네.
어.
위례에서 거둔 돈 위례에 썼죠. 근데 위례에서 쓸 돈이 많잖아요. 그 철도만 까는 게 아니니까.
아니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광역교통 개선 분담금으로 거둔 거는
음.
네.
나중에 광역교통을 지을 때,
네.
이제 써, 썼어야지.
즉 위, 위례에서 서울로,
위례 안에서 쓰는 거죠.
어.
아, 아니죠. 위례 안에서 쓰는 거는 부담금 걷어서 쓰면 쓰는 거고 다양한 원서 쓰는 건데.
아니 그게 반대고 부담금은 걷어서 전국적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음. 음.
예.
음.
분담금은 위례 안에 걷어서 위례 광역교통시설을 짓는 데 쓰는 돈이에요.
아, 그렇죠.
예,
그러나 이제 위례 신도시 내부 도로 짓는 거야. 그거야 알아서 엘에이치가 짓는 거고 위례에서 서울로 가든 어디로 가든 그걸 짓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위례에서 서울로 가는 도로도 있고 뭐 꼭 철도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아, 그거 짓는 데 쓰는 거죠.
네, 네.
음.
그랬는데 이제 그걸 막 돈이 없어서 그랬는지 뭐 그 이것 저것을 그 주머니 계산이 딱 안 돼서
음.
음.
뭐 안 되고 있고 사실 그게 법적으로도 근거도 없어서 엘에이치 입장에서 우리가 줄 수도 없는 거예요, 지금.
음.
회계상 부채로만 잡아놓지 그걸 거기다 어디다 예금 맡겨놔서 이자 쌓아둔 게 아니잖아요.
예, 그거는 공사가 들어가면 우리가 낼 수는 있다.
네.
근데 돈 내, 돈, 돈 돌려달라는 건 없다.
야, 공사 안 된 게 뭐 우리 잘못이냐? 뭐 예타가
어, 그건 뭐.
아, 그래서 지금은 주민들이 이럴 거면 돈 돌려줘 그런다는 거죠?
안 돼서. 아니 이제 사업이 곧 이제 시작된다고 해서 기대감 커졌는데
음.
예.
그 사업비 중에서 상당 부분이 이 엘에이치, 에스에이치가 부담하는 부담금 삼천백억 원인데 그 돈에 이자가 없, 없는 걸 이제 최근에 이제 알면 야,
네.
그동,
아, 우리가 낸 돈 왜 이자가 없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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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겠어요.
아.
근데 이제 문제는 거기만 그런 게 아니고 네, 신도시 사업 자체가 이런 정액제 방식으로 한대요.
그동, 그동안 사업비가 늘어나는데 다 그렇다. 아.
그러니까 이자 내기 싫으면 진작 건설을 공사를 했으면 됐지 왜 안 하다가 인제 와서 돈 없다 그러냐.
네, 네, 네.
그때 했으면 그 돈으로 할 수 있었던 걸.
뭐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주민들 말은 하나도 틀린 게
뭐.
하나 틀린 말이 없습니다.
없네요.
제가 봤을 때 주민들 얘기로는, <laughs> 주민들 얘기는 십오 년, 그래서 십오 년 전에 걷어간 거잖아.
어. 다만,
어, 그래서 이걸로 만든다고 했잖아.
다만 신도시를 만들 때
어.
네.
신도시까지 서울까지 도로를 놓는 비용을 그럼 신도시 주민들의 돈으로만 할 거면 가구당 천사백만 원 걷어서는 택도 없죠.
음. 너만 할 거냐? 어. 음.
그렇죠.
그러나 가구당 그럼 이억 사천만 원씩 걷으면 신도시가 집값 잡는 데 도움이 됐겠습니까?
음.
<gasps> 분양가가 칠억이래.
음.
어, 당연히 분양가는 눌러야 되고
네.
음.
도로는 짓는다고 홍보를 해줘야 신, 신도시가 팔리고 그러면 돈을 부담금을 조금만 걷어야 되는데 이 돈으로는 도로를 못 지으니 나라 재원이 추가로 들어가야 되고 나라 재원 추가로 들어넣으려고 하니까 예타를 해야 되는데 예타는 답이 안 나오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사업이 지연되고.
그런, 그런 겁니다.
그러면 돈을 더 들어야 되잖아요.
네.
어쨌든 만약에 지금 지으면 도로를 깔던 지하철을 놓던 뭘 하려면 돈이 지금 더, 달, 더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전에 거둔 돈은 부족해요.
네.
음.
그럼 누가 돈을 더 내야 됩니까?
어, 뭐 서울시가 내던 나라에서 내건 경기도가 내건
아니면 시, 위례에서 한번 돈 더 걷, <laughs> 아니 누가 내야
혹은
<laughs>
되냐니까요 지금.
혹은 그게 안 되면
<laughs>
어.
그게 안 되면 그 이용료가 올라가겠죠.
어.
이게 민자 사업이니까.
아. 아.
그래서 그래서 도시를 개발하려면
음.
네.
지금은 집값이 싸던 비싸던 돈이 있던 없던 미래에 요런 요런 곳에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철도도 먼저 놓고 그쪽으로
음.
네.
아예 먼저 어.
거, 도, 이쪽 철도 놓을 때 다 감안해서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내 임기 때는 내, 나 빛나는 예산만 써야 된다고 하니까 그런 건 신경도 안 쓰고 그러다가 집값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당장 대책 내놓으셔 하니까 두 달 만에 신도시 계획을 만들어버리고 약속은 해놨으니 신도시는 지어야 되는데 도로철도는 뭘로 할 거냐라고 하면 그때 누가 도대체 이 계획 세운 거야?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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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은 없어.
이러고 있으니까 계속 나라가 이 모양으로 돌아가고 있다.
어. 음. 음.
분석은 너무 좀 과혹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얼마나 정부가 열심히 하는데 그런 소리를 합니까? 가끔 그런 유언비어가 있긴 합니다.
이제 그 이제 삼 기 신도시로 왕숙, 뭐
어, 어.
음.
고양 창릉, 하남 교산 이런 데들이 이제 지어지잖아요.
예. 어. 예.
그 계획이 이제 이천이십 년에 나왔어요.
어.
삼 년 동안에 물가가 엄청 올랐잖아요.
음.
게다가 이제 거기에 광역교통, 어, 사업비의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 철도입니다. 이 철도라는 게 근데 뭐 사실 이거 계획은 승인은 국토부에서 하지만 계획은 지자체장이 하니까 지자체장이 이제 하고 싶은 대로 많이 이제 넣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이제 예타에서 족족 걸리겠죠.
음.
음.
혹은 뭐 민투심이나 이런 데 걸리겠죠.
음.
그럼 또 사업 기간이 늘어지고 음. 이 위례신사선에서 봤던 그런 모습들이 또 반복될 수도 있고, 그러면 결국에는 뭐 그 요금이 엄청 올라가거나 혹은 그 김포 골드라인처럼 정말 기절할
음.
그렇죠.
정도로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볼품없는 시설로 깔아야 되는데, 그러면 결국엔 다 피해가 국민들한테 가는 게 아닌가.
음.
그럴 우려가 지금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청소년 여러분. 어른들이 하는 일이 이렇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도 어른 돼보세요.
<laughs> 진짜, 진짜 좀, 진짜 좀 이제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하여튼 이렇다니 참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똑같아요. <laughs>
아이.
그러니까 서울 지은 지는 옛날 됐는데 서울 강변북로 올림픽대로는 그동, 그동, 그러니까 출퇴근길 막히는 거 봐요. 이게 도대체 언제부터 안 지었습니까?
어.
전두환 때 짓고 나서 그 이후로 안 지었다는 거잖아요. 자동차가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데.
네, 장순원 기자님.
전두광이 아니라 전두광이지. 맞아. <laughs> 전두광 장군이 짓고 나서 안 지었잖아요.
<laughs> 네.
우리나라, 우리 서울에서는.
예. 서울의 봄, 서울의 봄. 어. 자, 장순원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